컴퓨터 화면을 하루 8시간씩 들여다보고 계신 분들, 스마트폰 없으면 불안해서 잠도 못 자는 분들, 밤에 깜깜한 곳에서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벽에 머리를 부딪혀 본 경험 있으신가요? 바로 3년 전 제가 새벽 2시에 응급실로 실려온 70세 환자분을 만났을 때였습니다. 이분은 평소 루테인을 꾸준히 드시던 분이었는데 밤중에 화장실 가다가 벽에 머리를 부딪혀서 5바늘이나 꿰매야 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이분이 말씀하신 건데 루테인을 2년 동안 매일 빠뜨리지 않고 드셨다는 겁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검사를 해보니 이분의 야간 시력이 정상인의 30%밖에 안 되더라고요. 루테인만으로는 절대 해결될 수 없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눈 영양제 상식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말이죠. 진료실에서 40년을 보낸 제가 74세인 지금까지도 밤에 안경 없이도 신문을 읽을 수 있는 비밀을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비타민 어입니다. 정확히는 레티놀 형태의 비타민 어가 망막 속 로돕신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 핵심 재료인데 이게 부족하면 아무리 루테인을 드셔도 밤에는 장님이 되는 겁니다. 제 이름은 김안성, 서울대 의대를 졸업하고 40년간 안과 전문의로 일해온 사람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밤마다 벽에 머리 부딪히며 사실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시중에서 파는 뻔한 루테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안과 의사들끼리만 몰래 챙겨 먹는 진짜 눈 영양제와 그 복용법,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VDT 증후군 해결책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제가 지금 74세 나이에도 돋보기 없이 이 작은 글씨를 읽는 모습 보시면 믿으실 겁니다. 더 놀라운 건 제 환자분들 중에 80세가 넘어서도 운전면허 갱신받는 분들이 수두룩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더 자세한 내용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타민 어가 눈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아는 상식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 A에는 두 가지 완전히 다른 형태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레티놀, 또 하나는 베타카로틴입니다. 당근에서 나오는 베타카로틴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야맹증은 절대 안 낫습니다. 왜냐하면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레티놀로 바뀌는 과정이 필요한데 60세가 넘으면 이 변환 능력이 20대의 절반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당근을 매일 드시는 분들이 밤에 계단에서 넘어지는 일이 자꾸 발생하는 겁니다. 제가 40년 동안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망막 속에는 로돕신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게 빛을 감지해서 뇌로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이 로돕신이 빛을 받을 때마다 파괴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서 다시 로돕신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때 반드시 필요한 재료가 바로 레티놀 형태의 비타민 A입니다. 했던 말 또 한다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바로 제가 평생 밤에 안경 없이 지낼 수 있는 핵심 비밀이라서 몇 번이고 강조드리는 겁니다. 레티놀은 주로 동물의 간, 계란 노른자, 생선에 들어 있습니다. 특히 소간 100g에는 하루 필요량의 10배가 넘는 레티놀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현대인들은 간을 잘 안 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일 먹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계란 2개를 반숙으로 드세요. 노른자가 완전히 익으면 레티놀이 파괴되거든요. 점심에는 고등어나 삼치 같은 생선을 드시고 저녁에는 닭간을 일주일에 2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닭간이 부담스러우시면 대구간유 캡슐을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에 5000 IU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됩니다. 비타민 A는 기름에 녹는 성질이 있어서 반드시 기름과 함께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계란을 드실 때도 올리브오일 조금 두르고 후라이로 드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건 비타민 A를 너무 많이 드시면 독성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1만 IU 이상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두통이나 어지러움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음식으로 드시는 건 거의 과다 복용 걱정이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드세요. 이렇게 레티놀을 제대로 보충하시면 2주 안에 밤에도 훨씬 잘 보이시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비타민 A를 잘 드셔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현대인들의 최대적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입니다. 블루라이트는 우리 눈에 마치 햇볕에 피부가 타는 것처럼 손상을 입힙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루테인보다 훨씬 효과적인 성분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아스타잔틴입니다. 아스타잔틴은 연어나 새우의 붉은 색깔을 만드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블루라이트를 막아주는 능력이 루테인보다 무려 40배나 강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제가 74세 나이에도 하루 10시간씩 컴퓨터 작업을 하면서도 눈이 전혀 피로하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은 눈 근육에 탄력을 주는 작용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눈 근육이 딱딱해져서 가까운 것과 먼 것을 번갈아 볼 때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지거든요. 그런데 아스타잔틴을 꾸준히 드시면 눈 근육이 부드러워져서 초점 조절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더 놀라운 건 아스타잔틴이 눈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개선해준다는 겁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눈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어서 눈 피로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제가 매일 아침 아스타잔틴 4mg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보통 연어 200g 정도에 들어있는 양입니다. 하지만 매일 연어를 드시기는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아스타잔틴 보충제를 드시는 게 현실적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제품 중에 크릴 오일과 함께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크릴 오일의 오메가3가 아스타잔틴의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복용법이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은 반드시 식후에 드셔야 합니다. 공복에 드시면 흡수율이 3분의 1로 떨어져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드신 후에 드시면 흡수율이 최대가 됩니다. 그리고 아스타잔틴을 드실 때는 절대 비타민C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비타민C가 아스타잔틴을 파괴시키거든요. 아침에 아스타잔틴 드시고 저녁에 비타민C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한 달 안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봐도 눈이 뻑뻑하지 않고 편안한 걸 느끼실 겁니다. 특히 밤에 운전하실 때 상대방 차 헤드라이트가 눈부시지 않게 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더 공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가 눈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블루베리보다 4배나 더 강력한 베리가 있습니다. 바로 빌베리입니다. 빌베리는 유럽의 추운 지역에서 자라는 야생 블루베리인데 안토시아닌 함량이 일반 블루베리의 4배나 됩니다. 안토시아닌이 뭐냐고요? 바로 우리 눈 속 로돕신을 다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성분입니다. 2차 대전 때 영국 공군 조종사들이 밤에 적기를 잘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빌베리 잼 때문이었다는 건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4시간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24시간 안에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만 드시면 안 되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서 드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 실천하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빌베리 추출물 100mg, 점심에 100mg, 저녁에 100mg씩 나누어서 드십니다. 총 300mg이면 충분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빌베리 제품 중에는 안토시아닌 함량이 25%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하루에 75mg의 순수 안토시아닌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제가 74세 나이에도 밤에 책을 읽을 수 있는 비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빌베리는 반드시 공복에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식후에 드시면 흡수율이 절반으로 떨어져요. 그리고 빌베리를 드실 때는 찬물보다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찬물은 위장 기능을 떨어뜨려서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빌베리는 철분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철분이 안토시아닌을 파괴시키거든요. 그래서 철분제를 드시는 분들은 빌베리와 최소 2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이렇게 빌베리를 제대로 드시면 VDT 증후군으로 인한 눈 피로가 확실히 줄어들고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해도 눈이 뻑뻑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밤에 갑자기 밝은 불빛을 봤을 때 눈이 부시지 않고 빨리 적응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눈 영양제를 드셔도 한 가지가 부족하면 모든 게 물거품이 됩니다. 바로 아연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아무리 비타민 A를 드셔도 망막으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연이 비타민 A를 망막까지 운반해주는 택시 역할을 하거든요. 무려놈들이 말도 안 된다고 짓걸려대는데 제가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망막에는 우리 몸 전체 아연의 60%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아연이 망막에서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아연은 망막의 효소 활동을 돕습니다. 둘째, 야간 시력의 필수적인 로돕신 생성을 돕습니다. 셋째, 망막 세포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연이 부족하면 밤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위험도 높아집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연 섭취량은 하루 15mg입니다. 굴 5개 정도에 들어있는 양입니다. 하지만 굴을 매일 드시기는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아연 보충제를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복용법이 있습니다. 아연은 반드시 저녁 식후 2시간 뒤에 드세요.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리고 식사 직후에 드시면 흡수가 안 됩니다. 그리고 아연을 드실 때는 절대 우유나 유제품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칼슘이 아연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대신 비타민 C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2배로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에 아연 15mg과 비타민 C 500mg을 함께 드십니다. 그리고 오메가3도 함께 드세요. 오메가3는 안구 건조증에 정말 효과적입니다. 특히 EPA와 DHA가 600mg 이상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눈물의 기름층을 두껍게 만들어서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해줍니다. 오메가3는 아침 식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아연과 오메가3를 제대로 보충하시면 한 달 안에 눈이 뻑뻑한 증상이 확실히 줄어들고 3달 후에는 밤에 운전할 때 전조등이 눈부시지 않게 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비타민 A, 아스타잔틴, 빌베리, 아연, 오메가3가 바로 안과 의사들만 아는 진짜 눈 영양제의 황금조합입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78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3년 전까지만 해도 신문을 돋보기로 봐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안경 없이도 작은 글씨를 거뜬히 읽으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사실 비타민 C와 E가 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두 비타민이 바로 눈의 노화를 막는 최강의 방패막이거든요. 비타민 C는 수정체 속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입니다. 수정체가 뿌옇게 되는 백내장을 막으려면 비타민 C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수정체 속 비타민 C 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60세가 되면 20대의 절반밖에 안 남거든요. 그래서 외부에서 보충해줘야 하는 겁니다. 비타민 E는 망막을 둘러싸고 있는 기름층을 보호합니다. 이 기름층이 산화되면 망막 세포가 죽어서 시야가 점점 좁아집니다. 바로 황반변성의 시작입니다. 비타민 E가 이런 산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같은 말 반복한다고 짜증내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바로 제가 40년 동안 연구해서 찾아낸 핵심이라서 꼭 기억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박영수 할아버지가 매일 실천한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비타민C 1000mg을 드셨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가장 잘 되거든요. 그리고 저녁 식후 30분 뒤에 비타민 E 400IU를 드셨습니다. 비타민 E는 기름에 녹는 성질이라서 식후에 드셔야 흡수가 잘 됩니다. 여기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비타민 C와 E를 함께 드시면 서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비타민 C가 산화된 비타민 E를 다시 재생시켜 주거든요. 그래서 둘 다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여기에 셀레늄 50마이크로그램을 추가로 드셨습니다. 셀레늄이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효소를 만들어내는 재료이거든요. 글루타치온은 우리 눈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는 최후의 보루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3달 동안 꾸준히 드신 결과 박영수 할아버지는 돋보기를 완전히 벗으셨습니다. 안과 검사에서도 수정체가 맑아지고 망막 상태가 좋아진 걸 확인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처럼 비타민C, E, 셀레늄을 제대로 드시면 눈의 노화 속도를 확실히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드셔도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면 독이 됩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작년에 제 병원에 온 65세 환자분은 영양제를 잘못 드시다가 간 수치가 5배나 올라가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도대체 뭘 잘못하신 걸까요? 바로 복용 타이밍을 완전히 무시하신 겁니다. 영양제마다 흡수되는 시간이 다른데 이걸 모르고 한꺼번에 드시면 서로 방해하거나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40년 동안 연구해서 찾아낸 황금 타이밍을 공개하겠습니다. 아침 공복에는 비타민C와 빌베리를 드세요. 위산이 적을 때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아침 식후 30분에는 아스타잔틴과 오메가3를 드세요. 기름 성분이라서 음식과 함께 있을 때 흡수율이 최대가 됩니다. 점심 식전 30분에는 빌베리를 한 번 더 드세요. 안토시아닌의 지속 시간이 짧아서 중간에 보충해줘야 합니다. 저녁 식후 2시간 뒤에는 아연과 비타민 E를 드세요. 이 시간이 되어야 위장이 비워져서 흡수가 잘 됩니다. 취침 1시간 전에는 셀레늄을 드세요. 밤에 우리 몸이 회복될 때 항산화 효소가 가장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사이비 의학이라고 떠드는 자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직접 치료하면서 확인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복용법이 있습니다. 모든 영양제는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최소 300ml, 큰 컵으로 한 컵 반 정도는 드셔야 해요. 물이 부족하면 영양제가 식도에 걸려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영양제를 드신 후 30분 동안은 눕지 마세요. 중력의 도움을 받아서 위까지 내려가야 하거든요. 하루 권장량을 절대 넘기지 마세요. 많이 드신다고 효과가 빨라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독성이 생깁니다. 특히 비타민 A와이는 몸에 축적되는 성질이 있어서 과다 복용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평생 영양제 돈만 버리고 효과는 못 보실 겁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타이밍과 방법으로 드시면 한 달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대구 달서구에 사는 82세 이정숙 할머니는 6개월 전까지만 해도 TV 자막도 못 읽으셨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도 시야가 뿌옇고 밤에는 완전히 장님이 되셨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밤 10시에도 바느질을 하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눈 운동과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신 겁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드셔도 눈 근육이 굳어 있으면 소용없거든요. 이정숙 할머니가 매일 하신 눈 운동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양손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다음 감은 눈 위에 30초 동안 대고 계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눈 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그 다음 눈을 크게 뜨고 위아래 좌우로 천천히 10번씩 굴려주세요. 이때 고개는 움직이지 말고 눈동자만 움직이는 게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3m 거리의 물체를 5초 보고 30cm 거리의 손가락을 5초 보는 걸 10번 반복하세요. 초점 조절 능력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눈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기기 사용 습관입니다. 이정숙 할머니는 스마트폰을 볼 때 20분마다 20초씩 6m 이상 먼 곳을 바라보는 20-26 법칙을 지키셨습니다. 반복해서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VDT 증후군을 완전히 차단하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또한 실내 습도를 50% 이상 유지하셨습니다. 습도가 낮으면 눈물이 빨리 마르거든요. 가습기를 틀고 젖은 수건을 걸어두고 관엽식물도 키우셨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11시 전에는 반드시 주무셨습니다. 수면 중에 눈이 회복되는데 늦게 자면 회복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특히 밤 11시에서 새벽 3시 사이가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이거든요. 이 시간에 푹 주무셔야 눈세포가 재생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블루라이트 차단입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모든 디지털 기기에 블루라이트 필터를 켜거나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쓰셨습니다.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거든요. 이정숙 할머니는 이렇게 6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시력이 0.3에서 0.8로 향상되셨습니다. 안과 검사에서도 망막 혈류가 30% 개선된 걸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방법을 영양제와 함께 병행하시면 눈 건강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제가 74세가 된 지금까지 안경 없이 살 수 있는 이유를 모두 공개했습니다. 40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깨달은 진실입니다. 눈 건강은 영양제만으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올바른 영양제 선택, 정확한 복용법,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이 3박자를 맞춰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공복에는 레티놀 형태의 비타민 A와 비타민 C, 빌베리를 드세요. 아침 식후에는 아스타잔틴과 오메가3를 함께 드세요. 점심 식전에는 빌베리를 한 번 더 보충하세요. 저녁 식후 2시간 뒤에는 아연과 비타민 E를 드세요. 취침 전에는 셀레늄으로 마무리하세요. 이게 바로 제가 평생 지켜온 황금 스케줄입니다. 여기에 매일 눈 운동 5분, 20-26 법칙 실천, 충분한 수면, 적절한 습도 유지까지 더하시면 완벽합니다. 많은 분들이 즉효성을 기대하시는데 눈 건강은 적어도 3달은 꾸준히 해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한 달 차에는 눈 피로가 줄어들고 2달 차에는 야간 시력이 좋아지고 3달 차에는 전체적인 시력이 개선됩니다. 저는 이 방법으로 74세인 지금도 새벽 2시까지 수술하고 밤에 운전하고 작은 글씨도 거뜬히 읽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영양제는 치료제가 아니라 예방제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이미 심한 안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영양제는 보조수단으로만 활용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더 자세한 눈 건강 정보와 개인별 맞춤 영양제 조합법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눈 건강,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건강한 눈으로 100세까지 밝은 세상을 보시길 바랍니다.